네, 안녕하세요. 살인자 리포트에서 특종을 위해서 연쇄살인범과의 일 대일 인터뷰에 응한 기자 백선주 역을 맡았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음, 아까 제작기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음. 정말 본 적 없는 형식의 음. 영화였어요. 이렇게 일 대일 어, 인터뷰만으로 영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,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상당히 충분한 긴장감과 밀도로 이 두 시간이 꽉 채워진다는 게 너무 놀라우면서도 시나리오 자체가 굉장한, 어, 몰입감을 줬는데 그만큼 저한테는 사실 좀 무서웠어요. 이거를 정말 해낼 수 있을까? 네, 숨을 데가 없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, 고민을 좀 많이 했고, 근데 결국은 저라는 배우한테 책을 주셨을 때는 뭘 보고 뭘 믿고 나한테 주셨을까? 또 그 믿음을 좀 믿고 가고 싶었고, 그 다음에 정성일 배우 오빠하고는 그 전에 드라마에서 짧게 우리가 함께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기억이 참 좋았었어요. 그래서 아, 성일이 오빠가 하면 믿고 내가 의지하고 함께 가볼 수 있겠다. 왜 이 얘기만 하면 자꾸 웃으시는 거예요? <laughs> 어깨 동무하고 같이, 어, 으쌰으쌰 해볼 수 있겠다.
할 수 있겠구나.
실제로도 많이 그랬고요. 촬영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이 의지를 했고, 어, 뭐랄까, 아, 제가 도전하고 모험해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
본 적 없는 시나리오에 또 정성일 씨에 대한 믿음까지 예, 선택한 이유인데 스틸이 공개가 됐는데 조여정 씨 본인이 연기한 선주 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백선주 기자는, 어, 지금 조금 일적으로 안 좋은 상황에 몰려 있어서 특종이 굉장히 중요하고 간절한, 간절한 상태에서 그때 연쇄살인범의 전화 한 통을 받고, 어, 오늘 밤에, 그러니까 내가 가지 않은 오늘 밤에 사람 한 명을 또 죽일 거라는,
삼 일 뒤죠.
삼 일 뒤.
죄송합니다, 감독님.
예.
<laughs> 삼 일 뒤에. 네. 그래서 아, 예. 특종도 특종이지만 한 사람을 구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가는 기자입니다.
마음. 자, 조여정 씨가 뭐 기자님들도 다 아시겠지만 워낙 노력파입니다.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시고 많은 준비를 하시는데 어, 그동안 진짜 다양한 캐릭터들을 연기해 오셨잖아요. 개인적으로 지금껏 본 조여정 씨 캐릭터 중에 가장 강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인물이 백선주가 아닐까 싶은데 선주의 매력 뭘까요?
이 질문이 있어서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제 입으로 제 매력을 얘기하기가, 제 캐릭터의 매력을.
<laughs> 캐릭터의 매력.
그래서 아까 들어오기 전에 서로 얘기해 주는 거 어떠냐, 이 질문은, 이런 얘기를 좀 나눴었거든요.
음. 어, 좋은데요? 예. 근데 사실 이 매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심을 잡고 준비하신 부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?
네. 네. 아, 제가 제 캐릭터를 하기 위해서.
예.
어.
어떤 부분을 가장
음.
뭐 기자 역할이기도 하고.
말씀하신 것처럼 음 맞아요.
음.
기자같이 이렇게 전문직이라고 할까요? 이런 직업의 캐릭터를 하는 것이 되게 어 오랜만이고 굉장히 어려웠어요. 그리고 연쇄살인범을 마주할 정도의 어떤 그런 대범함을 가진 기자라면 어떤 게 있을까 생각했을 때 제가 항상 이제 작품 보고 캐릭터를 이렇게 음 구축해 나갈 때 하는 것이 어 사람이 가진 화술의 방식이 굉장히 많은 거를 느껴지게 하고 설명해 주는 것이 있어서 기자로서의 화술이 어떨까? 이 여자는? 그래서 화술을 조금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딕션이 뭐 엄청 좋은 건 또 아나운서는 또 아니니까 그 경계선에서 뭔가 기, 기자스러운 그런 느낌을 네, 해내려고 네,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그죠.
네.
기자들의 언어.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이후로 또 인터뷰할 때 느낌이 남다를 것 같은데 오랜만에 동료분들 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. 아, 네.
네.
<laughs> 네.
네. 다 지금 동료분들이신데.
네. 네. 네.
예.
네. 네, 뭐 참 대단한 직업 같습니다.
<laughs> 네네.
<laughs> 네.
네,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.
네.
자, 그러면 다음으로.
배우는 그냥 그저 고맙죠. 그저 감사하고 어, 어, 뭐랄까 사실 좀비딸 또한 굉장한 도전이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캐릭터로서 너무 감사하고 그냥 좋다는 말밖에는 표현이 안 돼요.
음. 음.
그리고 어, 그 이후에 지금 이 살인자 리포트를 보여드리게 됐을 때 어, 또 전혀 다른 매력의 영화고 그런 게 오히려 관객분들이 그거 자체를 흥미롭게 봐주셨으면 좋겠다. 아, 또 전혀 다르네, 이 영화는, 그리고 이 캐릭터는. 그렇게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큽니다.
음. 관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두 역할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어, 이 인물이 진짜 같은 조여정 씨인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게 될 것 같아요.
네. 그랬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좋습니다. 전혀 다른 또 인물로 음, 이번에 또 극장가를 또 활력을 불어넣어 주실 것 같고요.